안녕하세요. 미용인 공부해서 부자되자 미공부입니다. 자, 또 이어가 볼게요. 우리가 A급 디자이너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이런저런 행동들을 해야 앞으로 우리가 A급 디자이너가 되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런 멘트도 괜찮죠. 다음에 정리는 쫙 해드리겠지만, 마무리 하시고, 마무리 뭐 선물이라든가 뭐 쿠폰 드리면서, 고객님처럼 좋으신 분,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라든가, 오늘 너무 함께한 시간 행복했습니다. 요런 여러분만의 요런 마무리 멘트, 배웅 멘트를 좀 정하셔서 꼭 리허설 하시고 연습하시고 해보세요. 처음에 머리만 있으면 안 돼요. 자꾸 이렇게 인턴들한테 아니면 동료들한테 같이 리허설 해보시고 해야 이게 돼요. 그리고 고객님 한 명, 두 명 꾸준히 하게 되면 돼요. 처음이 뻘쭘하고 그래서 그렇죠. 가능합니다. 뭐 이제 펌 뭐 소개할 때도 뭐 고객님만 위한 펌입니다. 이런 멘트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자기만의 것을 정해서 이어가시는 거죠. 이거 지금 다 하이퍼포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뭐 지원해가지고 뭐 그냥 하는 게 아니라고. 저도 교육받고 이야기 듣고, 경험하고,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아놨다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공유하는 거예요. 저희 직원들한테만 얘기해줬지만, 요즘에 그래도 이런 유튜브라는 이런 게 생겨서 저도 좀 남겨놓고 싶고, 그래도 뭐라도, 저도, 선배들 덕분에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살고 있고, 하고 있는데 좀 남겨놓고 싶은 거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여러분의 가능한 거 하시면 되는 거지. 그 뭐 전화 드려서 친하신 분들이라든가 그 고객 관리를 평소에 해놔야 돼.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통화되는 그런 지인이라든가 뭐 그런 관계들 없나요? 친구들 말고. 뭐 헬스 트레이너도 누구든 통화할 수 있잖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게 하시고 그렇게 지인화가 되는 거예요. 고객님하고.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야, 내가 이 지역에서, 이 미용실에서, 30년, 50년, 예, 뼈를 묻으리라. 예, 내가 맡은 내 고객 50년 동안 함께 하리라. 예, 지인이 되는 거죠. 가족보다도, 예, 더 자주 보게 되고, 예, 같이 늙어가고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지. 예. 그 지명 고객 늘리는 방법은 아시겠지만, 예, 가장 쉬운 방법은, 예, 멤버십 회원, 정액권, 티켓팅, 요것만 하더라도 아마, 그죠? 제가 몇 시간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몇 시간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좀 겹치네. 저번에 말씀드린 거 메인 인턴의 가치를 아시고, 예, 소개 멘트, 상담하는 거, 시술하는 거, 예, 제대로 교육시켜야죠. 펌 많은 것도 여러분하고 같이 똑같이 말 정도로 교육을 같아야지. 여러분 메인 인턴이 여러분하고 여러분의 아바타가 되어야 돼요. 말하는 것까지 똑같아야 된다니까. 그래야 지명 고객이 늘어요. 그냥 뭐 옷, 응? 여러분 메인 인턴이 샴푸대에서 무슨 얘기 하는지도 모르고 샴푸를 어떻게 하는지도 솔직히 모르지 않나요? <laughs> 체크하고 교육하고 받아보고, 예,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이러이런 멘트 하게끔 교육시켜야 되고, 예. 여러분이 못하잖아. 여러분이 입이 두 개고 세 개고 아니고, 근데 고객은 세 명, 네 명, 지명 고객 수 많아지면 한 번에 3명, 4명 동시에 시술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인턴이, 여러분 메인 인턴이 여러분하고 똑같이 행동을 해야지, 똑같은 말을 해야지, 같은 이야기를 해야지, 그죠? 근데 교육도 안 해주고 그냥 놔두고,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서로 갈등도 생기고, 예, 서로 팀이 안 되는 거죠. 결국은 나 저 인턴 때문에 못 하겠어요. 원장님, 저 메인 안 바꿔주면, 저 선생님 안 바꿔주면 저 그만둘게요. 예, 이제 이 지경까지 가는 거죠.
지금 한 명 한 명이, 응? 인원 한 명 한 명이 중요한 시기인데 이 상황에서 지금 메인 인턴이 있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상황입니까? 지금 시기는 지금 언제야? 예, 지금 2022년 10월인데, 예, 그렇게 메인 인턴의 가치를 인정해 주시고 함께 가시면 여러분이 메인 인턴을 A급으로 만들면 여러분이 A급 디자이너가 된 거죠. 그런 개념으로 가시면 된다. 3스텝 100% 해내자. 이건 뭐 제가 교육받은 내용인데 아까 엄마를 배웅하는 마음으로 고객님을 배웅해드리자 그런 의미인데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자세하게 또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데스크 점장님도 마찬가지고 매니저님도 이렇게 같이 할 때 좀 도와줘야죠. A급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좀 도와줘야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B급 디자이너야? 근데 마인드도 B급이면, 인성도 B급이면 그거 어떻게 도와줘요? 보기만 해도 재수없는데. 도와줄 리가 없죠. 그래서 그런 진짜 내가 헤어 실력, 서비스 마인드, 센스 좀 부족해. 그래서 B급이야. 늘려가는 과정이야. 근데 인성만큼은 진짜 A급으로 만들어야지. 그래야 도와주지. 근데 이게 또, 이 또 성향, 이 성격, 이 인성, 이게 또 진짜 교육으로 안 돼요. 타고난 게 있기 때문에, 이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참 쉽지 않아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목표가 진짜 절실하다면 여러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만이라도 연기를 할 수가 있어요. 가능하다는 거지. 이게 연결이 되면 원장님, 데스크에서 점장님들이 소개 멘트가 자연스럽게 가줘야 됩니다. 가게 됩니다. 도와줘, 여러분 도와주려고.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지명 고객이 늘어나고 소개 고객이 늘어나고 A급 디자이너가 가까워진다. 자, 인사. 자, 솔직히 전 그래요. 다 이런 거 기억할 수도 없고 다 떠나서 진짜 인사만이라도 여러분이 100% 한다면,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고객은 당연한 거고 매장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여러분이 여건이 되면 진짜 90도 인사를 처음 볼 때, 나가실 때, 시술 전에 이런 식으로 인사를 진짜 100% 한다면 저는 무조건 대박이라고 봐요, 사실은.
인사한다고요? <laughs> 진짜 100% 인사. 진심 어린. 예. 아니면 또 예전에 그 브랜드 있죠? 핸드 마사지로 유명해진 브랜드처럼 자신만의 뭔가, 그런 뭐라 그러죠 이거? 사이드 메뉴, 이런 거 하나 만들어내면 두피 마사지 메뉴든, 간단한 거 여러분만의 뭐 시그니처 사이드 메뉴 이런 거 또 지금 만들어내면 A급으로 가는 길에, 사실 A급 디자이너가 돼서 지명 고객 수가 막 300명씩 막 넘치면 이런 거 저런 거 할 시간도 없고 안 해도 고객님은 이미 넘치죠. 여러분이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A급 디자이너가 돼야 돼요. B급으로 계속 가면 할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은 걸 해야 돼. 데이터 관리도 해야지, 고객 관리해야지, 뭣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인턴 교육도 해야지. A급 디자이너가 되면 A급 인턴 배정 받지 않겠어요? <laughs> 원래 잘하는 애들 배정해주지 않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A급 디자이너가 돼야 돼. B급 디자이너 되면 힘들어. 예. 신규 고객 받아서 상담해야지, 맞춰줘야지. 힘들죠. 많은 것들을 해야 돼. 근데 A급 디자이너가 되면 예약표 어차피 꽉 차 있죠. 내가 맨날 했던 고객님들이죠. 하는 얘기 똑같죠. 예. 시술 뭐 계속 바꾸실 건가요? 예. 고객님들 크게 새로운 스타일 원하지 않지 않나요? 300명 중에 몇 명이나 새로운 스타일 원하겠어요. 그런 개념으로 하시는 거다, 예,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마지막 페이지가 될 것 같은데, 예. 이제 B급이어서, 예, 신규 고객이라든가 대체 고객, 예, 그만둔 디자이너의 고객님이라든가, 그죠? 다른 디자이너한테 실망한 고객님 배정받으면 그 디자이너보다는 뭐라도 잘해드리려는 실력을 발휘해야죠. 예. 다른 매장에서 왜 우리 매장 왔겠어요? 왜 우리 매장에서 저 실장님한테 하다가 왜 여러분한테 하겠어요? 그죠? 뭔가 마음에 안 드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은 그거를 캐치를 해서 센스 있게 캐치를 해서 그 부분만큼은 최대한 잘해드리려는, 맞춰드리려는, 만족시켜드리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우리 이거 매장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원장님들, 우리 점장님들.
신규 고객을 뜨내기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순번표 보고 순번으로 돌리게 되니까 지명 고객이 안 늘어나는 겁니다. 그 우리 고객이 오는 이 신규 고객님들이 그냥 왔어요. 예, 막 요즘에 다 알아보지 않나요? 뭐 인스타를 보던 매장 분위기 보던 네이버 보든 리뷰를 보던, 예, 그죠? 예. 어느 정도 많은 것들을 이렇게 기본 뭐 브랜드도 보고 오시지만, 예. 그분들은 다른 매장에서는 그죠? 다 정액권도 했을 거고, 예. 매번 머리 하던 디자이너도 있을 거고, 근데 여러 가지 여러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 매장에 오게 돼요. 어디선가는 VIP 고객님이란 말이지. 근데 단순히 그런 고객님은 우리 매장에서 그냥 처음 오셨다고 순번으로 돌려. 그래서 지명 고객 그러니까 재방문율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고객님이 어느 부분을 원하시는지 뭐가 맞는지를 체크해서 지금 현재 배정 가능한 디자이너 봐서 그거 맞춰줘야 돼요. 근데 진짜로 맞는 디자이너가 없어. 예를 들어 고객님은 남자 디자이너를 원하는데 오늘 남자 디자이너가 휴무야. 그럼 배정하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면. 그러면 내일 남자 디자이너한테 배정 가능합니다 해서 내일 오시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야 지명 확률, 재방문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요런 개념. 단순히 공정과 공평하다고 해서 그냥, 그죠? 신규 고객님도 순번표로 돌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때 디자이너도 힘들어하는 거예요. 고객님 입장에서 원하는 디자이너가 아닌데 그러니까 서로 안 맞는 거야, 처음부터. 어느 정도 확률을 보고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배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순번만 배우고, 손님 왔어요, 커트요, 퍼머요 이렇게 되니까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요거부터 좀 이렇게 개선해 나가야 <coughs> 재방문율이 늘어난다. 그 비슷한 얘기예요. 고객님이 뭐 신규 고객님이야. 뭐 간판을 보고 왔어. 브랜드를 보고 왔어. 예. 그 누구 손님이냐는 거지. 예? 여러분 지금 예를 들어 디자이너가 뭐 인스타를 잘해서 뭘 잘해서 그걸 보고 왔어. 그걸 보고 신규인데, 예. 우리 매장에 처음 오시는 분인데 디자이너 인스타 보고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 그러면 그건 누구 손님이야? 그건 그 디자이너 손님이야. 예. 단골 고객은 아닌데 그 디자이너 보고 왔기 때문에 그 디자이너 손님이라고. 당연히 그 디자이너가 해야죠. 예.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냥 네이버 플레이스 보거나 뭐 가까워서 아니면 브랜드여서 왔어. 그냥 왔어. 누구 손님이 있냐는 거죠. 응? 아니 그거를 왜 그냥 똑같이 순번표 보고 배정을 하거나 그걸 떠나서 그래 배정했어. 그래 순번대로 배정했어. 누구 손님이냐는 거죠. 원장님 손님이에요. 응? 여러분 대표님 손님이라고. 대표님 손님 그래. 이꼴은 뭐예요? 대표님 지인이야. 예를 들어. 응? 생각을 좀 바꿔봅시다. 여러분 원장님이, 여러분 대표님이 여러분한테 부탁을 했어요. 오늘 3시에 우리 선생님 오늘 3시에 저희 어머님이 오는데 좀 파마 좀 부탁드릴게요 했어요. 예. 그래서 3시에 원장님, 어머님이 오셨어. 여러분한테 머리 하러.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드려요? 어떻게 해드릴까? 예. 진짜 간 쓸게, 응? 다 빼고 진짜 최선을 다해드리지 않을까요? 예. 작은 실수도 용납하면 안 돼! <laughs> 요즘에 또 이렇게 그렇지 않지, 분위기가. 어쨌든. 예. 그래도 그런 마음을 하지 않을까요? 신규 고객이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래 순번표로 배정받은 신규 고객이, 예, 신규 고객을 여러분 대표님 지인이다 생각하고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고객님은 대만족하시고 당연히 재방문하실 거예요. 오늘부터 신규 고객은 원장님 지인이다. 원장님 지인이 왜 무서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잘해야 돼? 왜 무서워? 원장님한테 이르잖아. 에? 내가 머리할 때 담배 냄새 나고, 어? 파마할 때 그냥 막 대충 말고 샴푸할 때 그냥 설렁설렁 하면, 어? 그 원장님 지인이 이를 거 아니야. 그래서 잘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다만 신규 고객은 이르지 않겠죠. 안 올 뿐. 굳이 귀찮게 뭘 일러. 원장님 알지도 못하는데. 응? 안 오면 그만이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재방문율이 낮은 거야. 응? 그래서 고객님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그런 마인드를 하시면 충분히 A급 디자이너가 가능하다. 여기까지 이제 A급 디자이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미공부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목표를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